어느 날이야?
어느 옛날에.
어느 날이야? 도둑은 도망치고 경찰은 빨리 달려가고 있었는데 사람이 가는 길이요. 잠깐 도둑차는 멈추고 조금만 가면 됐죠. 근데 도둑차가 더 빨리 갔어요. 거기서 여긴 천천히 가는 길이었어요.
근데 경찰차는 빨리 달려도 돼. 도둑만 느리게 달려.
이제 넌 가둬웠다. 도둑차가 넘어지고 난 후에 경찰차는
말았어요. 다른 도둑차가 왔어요.
경찰차는 차를 밀고 감옥에 가둬왔죠. 근데 다른 도둑이 한 명 더 왔어요. <laughs> 이제 나 차야군. 근데 또 가는데 또 불시험을 하는데 경찰차가 넘어지고 말죠. 안 돼!
저 이거 다 도둑차지?
<laughs> 이제 어 이제 너 차yan가 보군.
이거 다 도둑차지?
그러자 경찰 친구들이
뭐였어요?